좋습니다. 저도 한 번씩 봐주시고, 자, 신랑님 한 번만 더 신부님 봐주시고, 네, 가실게요. 예, 더 찍어볼게요. 자, 카메라 보시고 조금만 올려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다시 한 번 서로 아이 컨택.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하나, 둘. 신랑님 바라봐 주세요. 깜짝. 하나, 둘. 신랑님 살짝 조금 더 한번 살짝 더. 마지막 아이 컨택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박노원 군과 신부 송영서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랑, 신부, 맞절.
따사로운 계절, 시작과 출발의 의미를 담은 봄의 문턱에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 주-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날 노을이 지는 한강 앞에서 저희는 설레는 만남을 시작했습니다. 막상 사귀어 보니 멘토이자 선배로서 귀감이 되는 멋진 모습에서 나아가 이 사람의 귀여운 구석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귀여우면 끝이라던데 끝났다 싶었습니다. 원래도 웃음이 많은 편이지만 함께 있으면 웃음이 끊길 새 없이 재밌고 한 시간씩 통화하다 잠드는 일상도 행복했습니다.
언제부터 내 마음에 들어왔을까? 그건 잘 기억나지 않지만 무엇 때문에 반했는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어른스럽고 책임감 있는 태도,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성격, 그리고 한없이 해맑고 긍정적인 모습, 하나하나 따져가며 이유를 찾고 싶지 않으면서도 좋아하는 이유가 수도 없이 떠오릅니다.
유난히 힘들고 지치는 날마다 그는 회사에서부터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여의도에서 죽전, 그리고 다시 마곡까지 총 백 킬로미터. 괜찮다며 말려도 이 먼 길을 피곤한 기색 없이 웃으며 운전하는 모습을 보며 따뜻한 배려심이 넘치는 이 사람의 진심을 사랑했습니다.
먼 거리도 제게는 짧게 느껴졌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붙어있고 싶었고 하루의 마지막을 함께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순간들이 너무도 소중하기에 이제는 더 이상 데려다주지 않으려 합니다. 같은 공간으로 퇴근하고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 곁을 지키고 싶습니다.
항상 나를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게 만드는 이 사람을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언제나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고 지지하는 이 사람에게 평생 힘이 될 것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오늘 이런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만 이런, 이런 날씨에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조용히 즐겁게 보내실 수 있는 이 시간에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런 자리에서 모여서 선남선녀, 이 아름다운 선남선녀 결혼식을 축하해 주려고 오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 조금 전 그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며 일생을 같이 하겠다는 혼인서약을 하였기에 이에 양가의 부모들은 믿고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여러분 앞에서 한 맹세를 누구보다 믿고 대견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박노훈 군과 송영서 양의 한 쌍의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신랑의 아버지이면서 신부의 시아버지가 되는 박명래 이상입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님께서는 공 성혼 선언이 종료되시면 혼주석으로 돌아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 뭐 덕담은 좀 짧게 하라는 그 말씀들이 <laughs> 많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하여튼 오늘 제 아들하고 이 사돈의 딸이 부부가 되었기에 저는 무엇보다도 두 사람 앞날에 건강하고 무탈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느님께 축복을 빕니다. 결혼을, 결혼을 생각하면서 성경에 이런, 찾아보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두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이 되고, 그리고 하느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감히 나눌 수 없고, 남편은 아내를 자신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과 신부는 이 세상 유일한 나의 동반자인 만큼 서로를 왕처럼 그리고 왕비처럼 귀한 존재로 여기고, 그리고 서로 믿고 사랑하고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날의 효도는 두 사람이 건강하고 무탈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니 두 사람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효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다시 한번 기, 귀한 자리를 내주신 귀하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 드리고, 이, 오늘 귀하신 분들이 오셨기에 이 결혼식이 더욱 축복받는 결혼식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기 친구 양혜주라고 합니다. 영서의 소중한 결혼식에 친구들을 대표하여 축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영서 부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영서야, 영서를 처음 만났던 고등학생 시절의 그 순간을 잊지 못해. 노란색 니트를 입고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던 내 첫 번째 룸메이트 귀여운 영서였는데 어느덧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곳에 서 있다니 영서의 결혼이 이제야 실감이 나는 듯해. 우리가 어느덧 이렇게 성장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또 한 번 진짜 어른이 되어가나 봐. 영서는 나의 일상과 마음을 충만하게 해주는 선물 같은 친구였어. 너와 나의 시너지로 인해 우리가 함께 속한 모임은 늘 즐거웠지. 고등학생 때 비슷한 진로를 꿈꾸며 경제 동아리를 할 때, 또 같은 과에 진학해서 대학생이 되어 학생회 활동을 할 때 늘 내 편인 친구가 있어서 든든했어. 또 속초의 닭강정을 다 먹어버릴 기세로 여행을 다니던 때, 샌들이 끊어져라 다낭 시내를 돌아다니던 때의 추억들 덕분에 기나긴 코로나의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 되었던 것 같아. 영서로 인해 나의 십 대가 그리고 나의 이십 대가 풍성한 추억들로 가득했듯이 새로 짝꿍이 된 노원님과 하루하루 인생의 한 페이지씩 즐거운 추억들로 일상을 가득 채워나가길 바래. 어, 우린 평소에 어, 서로의 고민거리를 나누고 일상의 감정과 생각들을 토론하며 우린 한 시간씩 통화하기 일쑤였지. 대화의 거리들이 끊이지 않아서 서로 too much talker라며 우리는 말이 너무 많다고 서로를 가끔 놀리긴 했지만 고민이 있다면 늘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영서였어. 어느 겨울날 영서랑 명동에서 만두 교자를 먹기로 한 날 하필 회사에서 속상한 일들이 좀 있어서 영서에게 털어놨었어. 그때 영서가 내 마음을 달래주며 슬기롭게 이겨내보자고 그럴 수 있다고 현명하게 위로를 해준 적이 있었어. 당시 내겐 오은영 박사님보다 더 고마웠던 금쪽 솔루션이었어. 그런 현명한 영서이기에 영서의 앞날에 있을 모든 일들을 현명하게 헤쳐나갈 것을 나는 확신해. 영서가 배우자가 될 신랑 노원님을 소개해주던 날 영서가 선택한 그분이 누구일까 정말 궁금했어. 역시나 영서가 선택한 분답게 매우 배려심 넘치고 영서의 성품의 결과 감성이 통하는 분인 것 같더라고. 음악을 좋아하고 집에서 술을 빚어 마시는 분이라니 말 다 했지 뭐야. 무엇보다 영서를 바라보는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시더라. 현명한 부부가 되어 주변에 선한 에너지를 나누는 예쁜 부부가 되길 바래. 영서가 만들어 나갈 영서의 가정이 축복하길 기도할게.
네, 마지막으로 신랑 노원님께 우리 영서는 외장하드와 같은 기억력과 메모리를 가진 사람입니다. 영서는 고등학교 때 쳤던 시험 문제를 기억할 정도로 똑똑하고 배낭여행에서 만난 현지 사람들과의 대화를 기억할 정도로 섬세한 친구입니다. 지금 손잡고 함께 서 계신 이 순간을 포함해서 십 년 후, 삼십 년 후에도 우리 영서는 모든 걸 기억할 거예요. 어, 영서와 함께하게 될 앞으로의 행복한 순간들을 영서의 외장하드와 같은 뛰어난 기억력의 메모리에 차곡차곡 아름답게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저와 저희 친구들은 그 모습을 예쁘게 지켜볼게요. 신랑 노원군, 신부 영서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늦은 저녁 전화기 넘어 들리는 네 웃음소리, 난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아직 내게 너라는 선물이 있으니까. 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 너는 내 곁에 있어주니까. 아침마다 쏟아지는 햇살이 부담스러울 때 어느새 곁에 다가와 잠든 네 얼굴에 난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아직 내게 너라는 선물이 있으니까. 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 너는 내 곁에 있어주니까. 어지러웠던 하루하루가 먹구름처럼 내 앞을 가로막아도 너의 눈빛이 마치 꼭 나침반처럼 내 발길을 불러주고 있으니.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내게 너라는 선물이 있습니다. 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 너는 내 곁에 있어주겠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건강을 기원하면서 축하합니다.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네 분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